자, 예전보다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아주 심각하게 안 좋습니다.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해서 꾸벅꾸벅 조는데 약물에 취했는지 잠에 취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세요. 야, 그런데 지금 살아있는 것이 기적인 것 같아요, 보니까. 와, 대박입니다. 자, 윤석열은 실수 연발. 두 부부의 아주 웃긴 이야기, 현충일 추념식 한번 보실게요. 자, 벌써 졸기 시작하죠. 눈이 무거워요, 아주. 천근만근 눈을 뜨지를 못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자, 졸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중요한 거 할 때마다 졸아요. 애국가를 부른다든지 하는 선서를 한다든지 그런 거 할 때 졸아요, 보면. 또 센터에 설려다 제지당합니다, 김건희.
참석자분들께서도 모두 자리에 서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미망인 회장, 유을상 대한민국 상이군경 회장, 이종찬 광복회장, 박운욱 제1학도의용군 동지회장, 손희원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 회장, 김정규 대한민국 무공수훈자 회장, 김용덕 대한민국 특수임무 유공자 회장.
자, 두리번 두리번 보세요. 여기저기 두리번 두리요. 불안해 보여요. 초점이 없이 아주 불안해 보입니다. 눈 깜빡깜빡. 상당히 정신세계가 불안해 보입니다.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잠시 두 분께서 함께 관을 가볍게 잡고
또 이 부분에서 또 실수하죠. 작년에도 실수, 올해도 실수. 보세요. 잡는 거. 맨날 해도 까먹어요. 치매 같아 보니까. 윤석열이도 말짱하진 않아요, 정신이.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자, 깜빡깜빡. 깜빡깜빡. 불안해 보이죠? 졸려요, 졸려. <laughs> 졸려요. <laughs> 깜빡깜빡.
분향하시겠습니다. 분향
졸립습니다. 조는 것 같아 보니까. 졸죠? 깜빡깜빡. 오지를 말든지 왜 자꾸 와서 졸죠? 끔벅끔벅. 상태가 안 좋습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얼굴은 또 탱탱 부어있네 보니까. 아마 수술한 것 같아 보니까. 졸죠? 꾸벅꾸벅.
자, 0.5배속입니다. 자세히 보려고 늦춰봤어요. <laughs> 졸려 죽어요. 입만 뻐끈뻐끈 하는데 아주 졸립습니다. 보니까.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 보니까 이 건희의 불면증이 심한 건지 뭐 약에 취한 건지 잠에 취한 건지 모르겠어요.
조국혁신당은 조국 대표가 윤 대통령과 악수를 할 때 민심을 받들라고 말하자 윤 대통령이 별말 없이 움찔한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조국 대표와 요 장면이죠. 딱 좋아합니다. 민심을 받드십시오. 조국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악수 현장 악수하고 민심을 받으십시오. 만날 기회가 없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0.5배속으로 한번 볼게요. 꾸벅꾸벅 조는 모습 대박입니다. 이야, 왜 이렇게 꾸벅꾸벅 졸까요? 밤에 잠을 못 자는 건가요? 불면증이 있다고 하던데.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0.5배속. 옆에 보세요. 옆에 똑같이 0.5배속에도 말짱하잖아요. 이건 분명히 자는 거 맞잖아요. 그죠? 옆에 분 보세요. 말짱하죠? 비교 영상. 이야, 자네요. 자, 졸면서. 자, 여기 이제 이렇게 꾸벅꾸벅 보니까 분명히 좋은 것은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주 심하게 졸립니다. 상태가 안 좋아요. 몇 가지 이제 추론해 볼 수 있는데, 첫째는 불면증이 심하다. 최재형 목사와 카톡 할 때도 보니까 새벽 3시, 4시, 뭐 2시 이렇게 하잖아요. 보면은. 자, 영부인이, 대한민국 영부인이 외간 남자와 새벽 3시, 4시에 카톡을 막 합니다. <laughs> 대박이죠. 그것도. 잠을 안 잔다는 얘기예요, 밤에. 그러니까 낮에 말짱할 리가 없죠. 또 하나, 성형수술의 부작용 후유증. 성형수술을 하다 보면 프로포폴 등을 많이 맞게 됩니다. 그 얼굴도 빵빵한 거 봐서는 또 성형을 한 것 같아요. 성형, 안면 거상수술이라든지 안면을 다 뜯어내고 이렇게 빵빵하게 늘리는 거예요. 탱탱하게 당기는 겁니다. 지방도 넣고 하겠죠. 이런 수술들을 자주 하다 보니까 자꾸 프로포폴을 맞게 되고 거기에 이제 중독이 걸릴 수도 있겠죠. 추론입니다. 추론. 자, 그런 여러 가지 약물에 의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뭐 둘 중에 하나로 보는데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두 개 이제 복합적일 수도 있겠죠. 프랑스 파리에 갈 때도 박동만 원장을 데리고 갔잖아요. 보니까 예전에 제가 영상 소개한 적이 있는데 사진하고 박동만 성형외과 의사를 주치 뭐 자문의로 해가지고 그 외국 순방할 때 몇 번 데리고 갔어요. 보니까 아마 뭐 다른 데도 데리고 가겠죠. 사진만 확보를 못했을 뿐이죠. 두 군데가 이제 두 군데에서 발견이 됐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보게 되면은 그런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 약물 중독일 수가 있어요. 괜히 성형외과 의사가 따라가진 않잖아요. 뭐 성형할 일이 있나 외국 가가지고 특별한 목적이 있으니까 따라가지 않았겠어요. 결론은 상당히 좀 심각하다, 안 좋다라는 겁니다. 예전보다도 더 많이 안 좋아진 김건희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과감하게 표현해 보세요. 많은 분들에게 본 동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뷰였습니다.